안녕하세요 여러분, 먹는TV의 저는 안왕.
안녕하세요. 네, 저는 봄이다입니다.
네, 오늘은 먹부림마켓에서 너무너무 맛있는 김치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그걸로 열무김치 비빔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유, 김치를 넉넉하게 <laughs> 보내주셨어요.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맛있겠다. 네.
열무김치 비빔밥 한번 만들어 볼까요?
<laughs> 아, 잠깐만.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한 이 정도 넣으면 되겠지?
와, 그 정도면 되겠다. 안에 무생채도 같이 들어있네.
그렇네.
무생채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더 맛있겠다. 비벼 먹기 딱이네. 여기다가
초장 어느 정도 넣으면 되나? 한 이 정도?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하고 참기름하고.
계란.
아, 맛있겠다.
이걸 다 하고 계란을 할까? 아니면 어쩔까?
계란 넣어보자. 옳지. 그릇도 줘.
응.
진짜 맛있겠다. 아참, 청국장도 제가 직접 끓였습니다. 그리고 요건 열무 물김치예요. 내가 비벼줄까?
아니, 이거 비비기가 너무
힘들어? 이거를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낮아가지고. 일단 이거 나와봐, 나와. 이거 안 했으니까. 맛있겠다.
진짜. 장난 아니다. 지금 내가 해줄게.
됐다, 다 이거
힘들겠다.
이제 먹어도 되겠다.
먹자 먹자.
먹자.
자, 먼저 비비셔. 먼저 가져가서.
아이고. 잠깐만, 이거 이렇게 당기자.
그렇지, 땡겨야지. 고생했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얼마만에 먹는 거요?
호이.
잘 먹겠습니다. 이야. 맛있어?
응. 간 딱 좋네.
딱 좋아.
응.
오. 무생채까지 있어가지고 너무 좋다. 먹어보자. 먹자. 잘 먹게.
응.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열무가 억세지 않고 되게 여리다.
와. 와, 진짜 맛있다.
이것도 여기서 보내주신 물김치. 이거 제가 담으면서 먹어봤는데 되게 새콤달콤하고 맛있어요. 새콤달콤?
생강 맛이 약간 나는데 맛있다.
진짜 다행히도 저희 입맛에 너무 맛있어요. 지금 맞지?
너무 맛있다. 청국장도 맛있네. 이거 하나 있으면은 열무 비빔밥도 해 먹고 국수도 해 먹고 해 먹을 수 있는 게 많아. 아, 시원해. 국물 너무 맛있다.
주걱 좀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건 안 담았지.
떨어졌다.
열무가 억세지 않아서 좋다. 억센 거는 막 씹다 보면 계속 심이 남아서 질겅거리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쑥 내려가요.
나 그런 거 진짜 잘 못 씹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도 없다.
진짜 나는 이것저것 진수성찬 사내집이 다 갖다 놔도 라면이랑 비빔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거랑 밥이랑 된장찌개랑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맞다 맞다. 아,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아, 시원하다.
물김치도 완전 내 스타일이야.
물김치가 니한테 완전 잘 맞는 것 같다.
음.
물김치 진짜 맛있게 먹네.
비빔라면에 이렇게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끓여가지고 그 위에 이거 열무김치 딱 얹어가지고 먹으면은 진짜, 아, 진짜 끝내주겠다.
진짜 맛있겠다.
먹기도 간편하고. 와, 색깔이 너무 곱다. 한식이 좋은 것 같아.
아니, 언니 말이 방금 너무 웃겼다. 음식 보고 색깔이 너무 좋대.
그러니까 빨간색, 초록색 막 있으니까 이쁘네.
음.
이거 야식으로 먹기도 좋겠다. 밤에 배고플 때
음.
슬금슬금 나와가지고 밥통에서 밥 퍼가지고 딱 젓가락으로 이렇게 찝어가지고 그냥 비벼 먹는 거야. <laughs>
네. 내 이름은 김삼순에서 삼순이가 다이어트 한다고
아, 진짜 인생 뭐 있어? 이러면서 <laughs> 소주.
고기 처음에 어머니랑 김자옥님이랑 그 언니로 나오는 그
진짜 김선아 연기 최고. 다이어트 중에서 못 먹고.
자기 앞에서 고기만 질겅질겅 이하영님인가?
그 언니 분 이름 뭐였지? 이하연님인가?
먹으라는데 계속 안 먹다가 나중에 혼자서 막 소주 먹으면서 막 진짜 맛있어.
<laughs> 인생 뭐 있어 없어. 아, 내가 소주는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진짜 먹어보고 싶더라.
음.
비빔밥이랑 먹으면 무슨 맛일까?
음.
인생 뭐 있어? 이러면서. <laughs> 그 텔레 드라마에서 비빔밥 먹는 거 보면 진짜 먹고 싶디.
짜장면이랑.
응, 맞다. 짜장면하고. 나는 그것도 맛있겠더라. 김치볶음밥 있잖아. 고은찬이 먹은 거.
근데 그 사람들이 막 다 뱉었다고 그랬잖아.
응. 그 뱉었다는 게 아니고 안 삼킨다고.
그러니까 안 삼키고 뱉었는 거라고 생각했잖아. 근데 이번에 라디오스타 나서 윤은혜 씨가 얘기했는데 먹고 또 먹고 계속 먹었대.
아니가. 진짜? 내가 봐야겠다. 아, 진짜가? 진짜 억울하겠다. 아, 맞나?
응.
내가 내한테 왜 얘기 안 해줬어?
그냥 나는 그냥 보고 잊어버렸는데.
나 그게 엄청 중요한디. <coughs> 아니, 삼키는 씬이 진짜 하나도 그 편집을 좀 하지 말지. 삼키는 씬이 하나도 없는 거라 가지고 되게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댓글로 누가 삼키는 씬 하나도 없다. 그거를 계속 신경 쓰이는 거야.
다 먹었대.
진짜 억울했겠다 그러면은.
특히 그 짜장면 먹는 씬 있잖아. 그래서 진짜 엄청 많이 먹었잖아.
그럼 억울하다 그러잖아.
근데 억울하다 그러면 안 했고 그냥 얘기를 했어.
와, 그 피자하고 그러면 그거 다 먹은 거야.
응?
그 피자 막 겹쳐서 먹고.
그것도 다 먹은 거래 진짜.
미쳤다.
응.
거의 먹방 이상 수준인데. <laughs> 이제 앞으로 편하게 볼 수 있겠구만. 진짜 맛있게 먹던데 진짜. 어? 요 라스에도 나온 거 보면은 그러면은 유퀴즈 맞는 거 같네.
유퀴즈?
라스에도 나왔으면은 이제 슬슬 활동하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퀴즈 아, 유퀴즈가 아니고 놀면 뭐하니.
아, 놀면 뭐하니 근데 이거 스포될 수 있는데?
나 왜?
아직 얼굴 공개 안 했거든.
내 생각이 그렇다고? 이거 스포는 아니지? 내가 맞춘 것도 아니고.
놀면 뭐하니에서 요즘에 WSG라고 여자 보컬 그룹 그 오디션 하잖아요.
아, 맞아.
그중에 지난주에 두 번째 참가자가 아무래도 저희 생각에는 이건 100% 확실한 건 아닌데 윤은혜 씨인 것 같아서.
목소리가.
발음, 목소리, 체형 다 윤은혜 씨잖아요, 진짜.
근데 노래 너무 잘 부르더라. 특히 그거 말할 거예요 청혼. 맛있다. 와, 아니 물김치 그거 많은 거 다 먹을 줄 몰랐다.
진짜 맛있다.
역시 한국인의 소울푸드 비빔밥. 먹부림 마켓에서 다른 김치도 맛보기로 보내주셨는데 제가 대파김치 먹어봤거든요. 아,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제가 삼겹살이 지금 완전 금값이잖아요. 삼겹살을 주문했어요. 삼겹살을 먹어야 된다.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다. 제가 짜파게티랑 먹어. 짜파게티랑 먹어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쪽파김치보다 대파김치가 훨씬 맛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봄이다랑 같이 삼겹살 먹으려고 삼겹살 주문했어요. 안 오면 안 되는데. <laughs>
일요일에 하면 안 되나?
이거 하려고. 맛있어. 아유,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아유.
저희가 잘 찍어보겠다고 그 전에 이렇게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다가 이번에 이렇게 뒤에 카메라로 촬영을 했는데
오랜만에 카메라로 촬영을 했는데 이게 그 SD카드 용량이 다 차가지고 뒷부분에 저희가 막 열심히 진짜 멘트한 게 다 날라오고 근데 진짜 천만다행히도 저희가 먹는 부분까지만 딱 찍혔어요.
멘트를 쳤는데 <laughs> 아, 아까워요.
그래서 지금 다시 <laughs> 저희가 이제
그랬어요. 뒷부분을 좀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저희가 열무물김치하고 이렇게 왔어요.
요렇게 왔었어요. 예. 요렇게 온 거를 저희가 아까 이렇게 먹었는데 진짜
두 명이면은 한 3kg 정도 시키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이거 뭐 광고라서 하는 말이 아니고
아까 언니가 했던 진짜 중요한 말. 자, 아까도 한번 언니가 중간에 말씀드렸는데 이게 열무가 씹다 보면은 진짜 계속 씹어도 씹어도 이게 안 없어.
맞아. 침이 남아가지고 질겅질겅.
진짜 이거 뱉지 않는 이상은 안 넘어가는 게 있어요. 특히 저는 또 이가 약해서 더 그런 거에 더 예민한데 이건 진짜 그게 한 개도 없었어요, 진짜.
맞아. 되게 열무가 여리면서 싱싱하고 좀 상큼하다고 해야 되나? 먹으면서 계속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잘 씹히고 후루룩 잘 넘어가고, 그리고 물론 저희 입맛에만 그럴 수 있겠지만 간이 진짜 딱 잘 맞았어요.
맞아, 맞아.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양념.
짜지도 않고, 맞아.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간이 딱 맞았고요.
물김치는 시원하고 새콤달콤해요.
물김치가 진짜 <laughs> 봄이다. 물김치 양이 되게 많았는데 원샷 다 했어요.
한 그릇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거 그냥 저희는 방송이라서 막 무슨 청국장하고 막 이것저것 준비했는데 사실 계란 후라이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진짜 귀찮으면은 뭐 고추장이랑 참기름도 필요 없을 것 같고 요거하고 밥만 넣고 그냥 비벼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요 양념 여기 국물 조금 해가지고 그것만으로도 너무 맛있어요.
맞아, 맞아.
그 정도로.
그만큼 간이 잘 맞아요. 뭐 진짜 저희한테는 정말 잘 맞아서. 네, 맞아, 맞아.
솔직히 먹는 광고가 들어왔을 때 좀 걱정되는 게, 아, 돈을 받긴 받는데 받는 건데 맛이 없으면 이걸 거짓말을 하면은 이건 완전히 우리까지 완전 망하는 건데 뭐 이런 생각 때문에 되게 걱정이 되거든요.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laughs> 맞아.
근데 진짜 다행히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한테 광고 제의해주신 먹부림 마켓, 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또 광고도 찍고 또 광고도 광고인데 이렇게 맛있는 김치 소개받아주셔서 너무 좋았네요. 저희는 이거 먹고 앞으로 김치도 또 여러 개 보내주셔가지고 그것도 종종 소개해드릴게요.
또 파김치를 보내주셨는데 대파김치 보내주셨는데 언니가 너무 맛있대요.
아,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삼겹살이랑 먹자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삼겹살하고 먹을 거예요. 먹을게요. 네. <laughs> 네, 오랜만에 진짜 맛있는 김치 기분 좋게 소개해드려서 너무 좋고요.
네.
여러분들 덕분에 좋은 광고 찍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늘 웃는 일만 가득하신 이제 여름, 초여름도 아닌데 완전 여름이 왔네요.
맞아요.
여름 되시기 바라겠고요. 네, 여러분 항상 저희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먹는티비 안왕.
네, 저는 봄이다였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야!